안녕하세요. 전 누군가 여러분을 부자로 만들어줄 거라는 환상을 버리라고 여러 번 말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스스로 부자가 되려고 하지 않고 그 누군가에게 의지하려고 한다면 사기를 당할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근데 다들 작년 사탕 발림 환상에 사로잡혀 미쳐 날뛰지 않았나요? 주식시장은 삼성전자 이야기로 하루 24시간이 모자랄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전 삼성전자가 별로 메리트가 없으니 투자하지 말라고 수도 없이 말했었죠. 삼성전자는 돈 많고 시간 많고 할 일 없는 부자들이나 투자하는 주식이기 때문입니다. 또 암호화폐는 어땠나요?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도 투자했고 곧 1억이 간다고 아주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암호화폐는 이 브이로그를 만들 당시부터 개 사기니까 만지지 말라고 입이 닳도록 이야기했었습니다. 아파트는 한술 더 떴죠. 작년 정부에서 아파트 가격이 고점이며 위험하다고 경고를 했었지만 대부분은 비웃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당시 제 브이로그에 언급하진 않았지만 저는 만나는 사람들마다 아파트 가격이 고점이고 조만간 폭락할 가능성이 크다고 이야기하고 다녔는데요. 근데 그걸 제가 어떻게 알았는지 아세요? 어떤 투자 상품에 사람들이 미쳐 날뛰기 시작하면 고점이 멀지 않았다는 신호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소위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추천을 때리면 확실한 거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걸 몰라요. 왜 그럴까요? 아직 안 당해봤거든요. 털려보지 않았기 때문에 경계심이 없는 겁니다. 순수하다고 할까? 아니면 멍청하다고 할까? 이래나 저래나 사기꾼들 입장에서는 그냥 좋은 먹잇감일 뿐이죠. 뭐가 좋다, 뭐가 얼마 올랐다. 속칭 전문가라는 놈들이 언론에 나와서 이미 바닥에서 많이 오른 투자 상품을 빨아대면 그냥 묻고 따지지도 말고 관심을 갖지 마세요. 어쩌다가 조금 먹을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고점에 물리기 쉽기 때문입니다. 아니, 여러분 같으면 돈이 되는 정보를 언론에 나와서 동네방네 소문내고 다니겠습니까? 아니면 아무도 몰래 가족, 친척, 지인들과 함께 해먹겠습니까? 답 나온 거 아닌가요? 근데 이상하게 전문가라는 놈들의 개소리를 믿고 따르는 충직한 호구들이 많다는 거죠. 언론과 전문가라는 놈들이 말하는 것을 모두 진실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일까요? 저도 털리기 전까지는 언론과 전문가라는 놈들이 말하는 것을 의심해 본 적이 없으니까요. 아마 작년에 수많은 신입 호구들이 당하지 않았을까 합니다. 따라서 모든 투자는 남들이 거들떠보지 않을 때 바닥에서 시작해야 성공할 확률도 높고 먹을 것도 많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하지만 이때는 언론이나 전문가라는 놈들이 조용하죠. 저처럼 틈만 나면 주식시장은 거대한 사기판이고 주식투자 입문은 깡통이라고 말하는 주식 유튜버 보셨나요?
아마도 못 봤을 겁니다. 사실 주식 유튜버가 그런 이야기를 해서 좋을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것도 작년처럼 주식시장이 한창 잘 나갈 때 말입니다. 오히려 미친놈 소리를 듣거나 무시당하기 딱 좋죠. 아닌가요? 근데 작년 주식시장의 고점에 물린 사람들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그냥 가만히나 있을 걸 하고 후회하고 있겠죠. 아니면 미치도록 반품하고 싶을 겁니다. 누가 그들을 고점에서 매수하도록 사탕 발린 펌프질을 한 걸까요? 전 여기에 언론과 주식 전문가라는 놈들이 상당 부분 기여했다고 보는데요. 하지만 그들에게는 면죄부가 있죠. 그건 개돼지들이 탐욕을 부려서 그런 거야. 투자는 전적으로 투자자 본인 책임인 거 몰라? 참 엿같죠? 그러니까 함부로 언론이나 전문가라는 놈들의 말을 믿고 뛰어들면 안 되는 겁니다. 아니, 언론이나 전문가라는 놈들이 뭐가 아쉬워서 개돼지들에게 돈이 되는 정보를 공짜로 제공하나요? 그들이 자선사업가인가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모두가 철저히 자신들의 이익에 따라 움직일 뿐입니다. 제 말이 틀렸나요? 막말로 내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타인을 속이는 일이 비일비재하다는 겁니다. 은행에 가면 가끔 창구 직원이 이런 금융상품이 새로 나왔다고 가입을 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금융상품은 될 수 있으면 가입하지 마세요. 고객에게 이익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은행에게 이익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전직 은행원이 그러더라고요. 은행에서 추천하는 금융상품은 본점에서 지점별로 할당하고 인사고과에 반영된다고요. 오히려 고객에게 좋은 금융상품은 고객이 찾지 않는 이상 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냐고요? 고객에게 이익이 더 가는 만큼 은행은 손해를 보게 되어 있으니까요. 작년인가 어느 은행에서 나이 많은 고객들을 상대로 고위험 투자 상품을 원금이 보장되고 안전하다며 팔아먹은 것을 뉴스를 통해서 본 적이 있는데요. 잠깐 방심하면 털리는 세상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3년 전인가 방송했던 부동산 전문가에 대한 고발 프로그램이 생각나네요. 수강생들을 상대로 지방의 뭐 아파트 단지가 뜰 거라고 쪽집게 강의를 한다는 겁니다. 그 이유가 웃긴데요. 다른 곳보다 학원이 많다는 거죠. 아마도 강남 8군처럼 집값 상승 명분을 만들어내기 위한 수작질이라고 봅니다. 근데 더 웃긴 건 실제로 얼마 후에 찍어준 아파트 단지 집값이 가파르게 올랐다는데요. 정말 그 부동산 전문가의 실력이 대단해서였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실 이유는 생각보다 무척 간단합니다. 그 쪽집게 강의를 들은 수강생들 중에 당연히 관심을 갖고 투자를 실제로 한 사람이 있었을 겁니다. 그럼 다음 학기 새로운 수강생들 중에도 투자자가 있지 않았을까요? 어차피 찍어준 아파트 단지에서 나올 수 있는 매물은 많아야 두세 채가 되지 않았을 겁니다. 당연히 집값이 오를 수밖에요. 소문으로 들은 바에 의하면 1년 후쯤인가 다시 원래 가격으로 내려갔다고 하는데요.
실수요 때문이 아니라 임의로 가수요를 만들어낸 거니까요. 주식시장이라고 다를까요? 방송에 나와 주식 전문가 행세하면서 회원들에게는 추천을 때리고 지는 비싸게 팔아처먹은 놈도 있었죠. 사기꾼들 입장에서는 조금만 잔머리를 굴리면 떼돈을 벌 수 있는데 안 하는 게 바보인 겁니다. 오히려 다른 놈들이 사기쳐 먹기 전에 내가 먼저 해먹어야지라고 생각하고 있을 거려. 온통 여러분의 돈을 노리고 있다는 걸 명심하십시오. 유럽에는 오늘의 추천 메뉴는 먹다 남은 쓰레기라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요. 아마도 식당을 하는 주인의 입장에서는 재고 식재료를 그대로 방치했다가는 버리게 되는 경우가 많았을 겁니다. 그래서 재고 식재료를 소진시키기 위해 만든 요리가 오늘의 추천 메뉴가 아닌가 합니다. 당연히 신선도가 떨어지니 맛도 별로 없겠죠. 그런 내막을 모르는 고객은 당할 수밖에 없고요. 따라서 언론과 주식 전문가라는 놈들이 추천하는 종목은 의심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 좋은 걸 왜 동네방네 떠들어대냐고요. 조용히 지들끼리 배 터지게 실컷 헤쳐먹지 말입니다. 제 말이 틀렸나요?